공간 단축.
베로니카를 처리한다.
널 깨우다니 후회할 거야. 처절하게.
그만해라, 이슬비. 그 이상 그 힘을 사용하면 네 몸이 버티지 못할 거다.
소용없어. 저 아이에겐 네 목소리가 안 들릴 거야.
베로니카, 정신이 든 건가?
맞아. 저 아이의 공격 덕분에 그자의 힘이 약화됐어. 잠시 동안은 내가 이 몸을 통제할 수 있을 것 같아.
그자? 그건 누구를 지칭하는 거지?
설명할 시간은 없어. 서두르지 않으면 저 아이가 위험해질 거야. 저 아이를 구하고 싶다면 내가 하자는 대로 해. 이 방에는 윗방에서 내려온 위상력을 내려받기 위한 장치가 있어. 이제부터 그걸 이용해 저 아이한테서 강제로 차원종의 힘을 뽑아낼 거야. 하지만 그렇게 되면 그 힘이 나한테 흡수되겠지. 그자의 힘이 더 강해질 거고 나는 다시 의식을 잃을 거야. 그때는 네가 나를 막아줘야 해. 그래줄 수 있겠어?
이해했다. 하지만 할 수 있겠나? 너 자신도 아주 불안정한 상태인데 말이다.
<laughs> 최선을 다해볼게. 좋아. 시작해보자. 나한테 맡겨줘.
아, 미안해요, 티나 씨. 일단은 퇴각할게요.
이슬비가 이탈했군. 베로니카, 네 상태는 어떻지?
안 돼. 이젠 이쪽이 의식을 잃어버릴 것 같아. 부탁이야. 나한테 죽지 말아줘. 제발. 아니, 나한테 죽어라. 죽어서 없어져 버려라!
충전 완료.
벌칙 제작 개시. Terminate. 궤도 폭격 개시. 급파. Terminate.
하지 못해.
아, 뜨거. 적 분쇄 개시. 포격 개시. 귀를 막아라.
나는 끝났어!
빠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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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료.
억누를 수 없어! 이 고통을 너도 느껴봐!
공간 단축. 빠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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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샤. 적 분쇄 개시.
너도 내 적이야!
오물 소독 개시. 패턴 변경. 스탠바이. 저거.
도망치지 못해. 누구도 내 앞에서 비켜!
아, 뜨거.
고통이 뭔지 알아? 지금 알려줄게.
궤도 폭격 개시. 급파. 충전 완료. 전탄 발사. 꽈가가강.
아직 끝난 게 아니야.
동체 과열됨. 몸을 식히겠다.